아니, 난 이제 학교 탐방하러 갈래. 가자.
우리 거기 가자.
별관. 가자.
어? 있어.
잔디 간다며. 가보도록 할게요.
이쁘다. 근데 지금.
아니, 여기 개낭만이야 여기가 진짜. 대서 쌤 건데 빌렸어 잠깐. 찍는다고. 이거 실이야? 교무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시간이네? 왜 돌아다니지?
아, 저희 졸업사진 찍어요 저희.
아, 3학년이네?
네.
네.
아, 뉴스 아니시.
어, 네. 가방 있네. 그냥 왔어요. 심심했어.
진짜 3학년이야?
네, 쌤 인사 한번 하세요.
아, 왜 영상 왜 찍어?
효천 브이로그.
저 브이로그요. 안녕하세요. 쌤 또 있잖아.
쌤 이렇게 바뀐 거 같아.
어, 쌤 머리 자르셨네요. 쌤도 인사하실래요?
몰라요. 모르겠어요.
저희 체육관 가볼래?
조이지가 화장실 갔나? 갔다가 형주쌤한테 날라차야 된다고.
하필 형주쌤한테 걸리네.
체육관 가.
음악실?
음악실?
아, 나 근데 음악실 어떻게 생긴지 까먹었어.
가방 봐라.
아, 가자. 체육관은
지금 수업하지 않아? 브이로그 찍었어요.
여기서 한마디 하실래요?
아니, 쌤 빨래 널어야 돼.
아, 규민이 졸업하니까 이제
근데 많이 놀아야 되니까.
아, 혹시 몇 학년 몇 반이세요?
아니, 그렇게 할 거면 그냥 했다.
뭐야, 한다면서요.
둘 다 우리 동아리네요.
아, 둘 다 PC방. 야, 김우찬한테 배웠거든?
한 손 수비 갑니다. 한 손으로 찍고.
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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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. 약간 이게
어.
하나
졸업이니까.
자, 나 깔끔하게 효천고에서 가장 싫은 쌤 한 명만 바꿔.
진짜 좋은 쌤 딱 하면 진짜 너무 좋은 쌤.
담임쌤 빼고요?
어, 담임쌤 빼고.
1호쌤. 저는 항상 GSM이요. 담임쌤 빼고 말하래. 아, 담임쌤 뭐 왔어요? 아, 맞지.
제이쌤, 오케이. 오케이, 인정, 동의.
끝이야?
예, 고마워. 어?
아, 오케이, 이제 다 해야 된다, 이제 다 해야 된다.
고민 좀 해볼게. 클로즈업에서 가장 싫은 선배 딱 한 명. 얘 말고 얘 말고. 인터뷰 하나 해라.
뭔데? 공대수 TV야?
아니, 오율TV인데?
오율 TV? 너 유튜버야?
살짝? 자, 오늘 졸업사진 포즈 어떻게 하셨죠?
아직 안 찍었는데요?
아, 뭐야. 어떻게 할 생각이죠? 너도 와.
아, 뭐야, 이거 누구 건데?
내 거.
유리거리.
오율TV.
오늘 포즈? 포즈를 어떻게?
안녕.
하트.
아, 너 또 그 맨날 니 하트 해. 김주호 하트 해, 그거.
이거. 모두에게 사랑을 전파합니다. 주아라이티.
응. 내 친구야. 근데 희소성이 떨어졌잖아, 지금.
아니야, 나 혼자 하고 있어.
아, 그래? 애들 다 어디 갔어, 근데? 공부하러 갔어?
모르겠어.
자, 앉아, 앉아, 앉아.
조명이 켜.
뭐 카메라만 초점 잡혀.
너 찍었어?
뭐? 아직 안 찍었어, 우리가.
지금 몇 반이 찍고 있는 거야, 너?
6반.
너 찍어? 아, 우리 진짜 축복받았어.
왜?
다 처음에 찍고 바로 끝났잖아.
너 안.
아, 찍었겠지. 근데 어디 갔다 왔어?
근데 이거 누구 폰이야?
내 폰인데?
왜 찍는 거야?
그냥. 근데 이거 어디다 올려야 될지 모르겠어.
뭘 올려? 가만히 냅둬. 일로 서줘, 어율.
이거 앉아서 일단 이거 올라오는 게 맞아.
야, 너는 카메라도 안 닦고
죄송한데 이게 어디예요?
필름이 깨진 거구나.
박연신이 가세요.
나 이제 갈게.
아, 가시라고요. 아가시라고요.
어디가 어디?
맞아. 저 중앙 저기에 민혁이나 애들 있어.
진짜?
어.
우리 왜냐면 필요 있어.
상랑TV 추가. 지금 우리 그거.
김문영 쌤 인터뷰에서 제일 나왔다.
어?
진짜로?
은영 쌤 인터뷰 내가 따로 찍어놨거든.
어, 진짜로?
내가 효친구 제일 좋아하는
나이스.
찍은 사진?
쌤으로, 아니 제일 좋아하는 학생 누군지 말라 했어.
박효신이 SB 메모리 옮겨가지고 보내준 게 있다고.
너 계속 그렇게 했구나.
내가 1, 2, 했어.
뭐야 이거는.
안녕하세요.
아니 신발 좀 안 줘.
안녕하세요.
오늘은 깜둥이 인터뷰하겠습니다. 깜둥 씨, 지금 뭐 하고 있죠?
예. 지금 효천고 대전 만든 친구 지금 폭파시키고 있습니다.
이게 바로 학생의 권력인가요?
당연하죠.
뭐라 했는데? 아, 너
어, 쌤 마그네틱 챌린지를 아신다고?
좀 이상한데?
어? 누구?
진짜라고.
뭔가 마이가 커서 그래.
아니 그냥 좀 이상한데.
저 누구야?
약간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아, 서경이랑 찬우이구나.
아이랑
너 매너?
되게 현실적으로 나오네?
어떻게 나온대?
그냥 현실적으로. 그런 거 들고 있으면 사진 찍고 싶어.
못생겼어. 장난. 카메라 갖고 이거 찍을래? 대답을 해주겠니?
동아리 애들 다 같이 찍자.
아, 그럴라고.
와 잠깐 민기야. 머리가 많이 자랐네? 야, 씨, 에바야.
나 버렸어! 이 사이에 또 날 버렸어! 저 또 버려졌어요.
그 그린피스 수장 씨?
다미니코 생긴 이상한.
버닝걸에서 누가 제일 춤을 못 추나요?
진짜 솔직히 학년 불문하고.
솔직히 학년 불문.
저요.
오늘 졸업사진 어떻게 찍었는지 그대로 따라하세요.
옵니다. 와가지고 포즈 지으래요. 그래서 네? 네?
나 진짜 이건 부끄럽네요.
아, 나 이랬다고. 그 사람이
와, 드디어 만났습니다. 효천고의 1대장 민주동 씨.
뭐 하는 거야?
인터뷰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뭐 유튜브 찍고 있냐?
예. 자,
예.
드디어 당신 아까 선율이 인터뷰를 했거든요.
선율이요? 아, 선율이 예.
누가 더 잘생겼나? 민주동 정선율 중에.
아, 그거 예.
선율이.
예? <laughs> 내가 말하라고요?
네, 당신도 말하세요. 당신도 한마디 해야죠.
선율이가 뭐라 했는데?
그건 당신이 말하면 알려드릴게요.
아, 예.
누가 더 잘생겼나?
저는 선율이가 더 귀엽고 잘생긴.
음.
이 소리는 무엇인가요?
이거 저기 시험관 닦는 손.
아, 효천고에서 가장 좋은 쌤 한 명.
비커. 중에 제일 좋은 쌤, 김종배 쌤입니다.
오.
교장 쌤입니다.
아, 가장 좋아하는 학생.
가장 좋아하는 쌤, 뉴.
쌤 약간 실망인데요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자, 오케이. 고개만 좌우. 오케이. 오, 됐어.